3장 불길한 꿈 미스트. 진짜 내가 좋아하는 스킬들 2개. 그리고 추가 충전으로 플래시가 5방. 벨포메트 레이드. 플래시. 이거 아파. 지금 굉장히 많이 오, 잘 불기둥! 이거 플래시로 끝내야 돼. 그렇지. 그렇지. 아, 1판이 이렇게 쉽다. 자, 두 번째 보스. 현재 스킬이 관용의 플래시가 레벨 1인데, 요 상급 고결음의 정수로 충전해서 2회 증가. 원래 3번짜리가 5번. 근데 피해복 스킬이었기 때문에 주는 피해 10%만큼 자신의 체력 회복. 127에 10%면 12.7이니까 5번이면 대략 70 정도. 그리고 체력 34 회복. 그러니까 5번 공격하면 피 100 이상 회복. 그리고 제일 좋아하는 화살 세례랑 불기둥.
이거 안 깠으면은 순수 3.
아, 좀 쫄리는데. 스킬을 파밍해야 돼. 파밍해야 돼. 바닥 강타가 심하기 때문에 파밍해야 돼. 아, 근데 지금 저주를 갖고 와가지고 데미지가 지금 한 80% 이상으로 보시면은 게임 1이 없어요. 당황하면 안 돼. 당황하면 안 돼. 대각선, 대각선, 대각선. 아, 안 돼, 안 돼, 안 돼. 당황하면 안 돼. 여기서. 그리고. 아, 나 이걸 못 깔아놓고, 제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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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 아, 이게 차야 되는데. 그래야 확실히 빠른데. 때리고 도망가고. 불기둥 미리 싸놓고. 아, 이거 저주만 아니면 금방 잡을 텐데. 깔고, 도망가고. 핑글, 불기둥.
와, 이거 저주 80% 때문에 진짜 무서웠다. 이게 300%가 돼야지 이게 횟수가 충전이 더 되는데 어차피 다 올릴 거기 때문에. 잠깐만, 차라리 이걸로 불기둥 데미지를 좀 더 업시킬까? 이제 요번에 액트 이동하면 이게 없어지겠죠? 저주 풀렸고 드디어 3탄 왕이 왔습니다. 아까랑 달라진 건 6회 충전으로 늘어났는데 요것도 P 12%. 근데 생각해보니까 데미지가 세야지 그만큼 회복하는 수가 많을 텐데 이게 데미지가 너무 낮았기 때문에 요걸 플러스 업그레이드 했고, 그리고 중급 완벽 요 두 개를 사서 업그레이드. 요게 없으면 이 정도 급인데 공속도 2.21이고 공속이 2.405고. 이번 판은 3페이지만 잘 버텨내면 충분히 이길 수 있을 것 같아요. 자, 드디어 14니까 200이고. 패키지를 알아야 되는데 대각선으로 이제 살아가지고 이게 진짜 면역으로 들어가면 그때부터 어떻게 되는 거야? 꾸며주는 직업이 없어요. 다음에 근데 이게 이 시작 채팅이 튀어나와요. 또 튀어나오나? 시작이다. 어? 이렇게 죽는다고? 일단 내 잘못은 아닌데.